오늘은 7월 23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15장 1절로 8절까지 심판의 서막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곱 인이나 나팔은 부분적인 재앙이고 경고였지만 이제 세상의 모든 죄악을 완전히 제거하는 최후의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는 심판도 종말도 회개의 기회도 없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에게 새 노래를 주십니다. 짐승과 우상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섞인 유리 바다에 서서 하나님의 일을 찬양합니다. 이 노래는 홍해를 건넌 뒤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부른 노래를 연상케 합니다. 이들의 노래는 모세의 노래일 뿐 아니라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불의하거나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공의로워서 모든 민족들이 그 이름을 두려워합니다. 고난받은 성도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늘 성전에서 나온 일곱 천사가 일곱 금 대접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찬 것은 고난받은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앞으로 다가올 심판을 인내와 믿음으로 잘 준비하며 사는 지혜가 있기를 묵상합니다. 홍해를 건넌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성도들처럼 나는 구원받은 감격의 찬양을 주님께 드리고 있는지요. 세상 사람들은 심판이 불공평하다 하겠지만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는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는 것도 우리의 사명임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기 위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심판을 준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